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수훈 과장입니다. 자, 오늘 정말 귀한 매물 가져왔습니다. all-time 디자인의 끝판왕인 G80 차량인데요. 바로 인기 정말 좋은 삼 점 삼 G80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G80이라고 다 같은 G80이 아닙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식으로 가장 마지막에 나온 G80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G80 중에서도 개선되고 개선되어서 나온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질병적인 부분, 잡소리들도 전혀 나지 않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니까요. 자, 오늘 차량 꼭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차량 스펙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카,
오늘 차량 번호 일칠오오에 오사삼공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연식은 이십 년 일월에 등록된 이십 년식 차량으로 가장 최신의 연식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주행은 육만 이천 킬로미터로 굉장히 준수한 주행거리로 신차 보증기간 오 년에 십만까지 넉넉하게 남은 신차 보증으로 안심구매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있습니다. 사고는 조수석 뒷문과 앞펜더 단순 교환 차량으로 골격사고 없는 외판 단순 교환입니다. 주행 성능에는 문제없이 중고차 감가가 기대되는 차량이고요. 색상은 호불호 없는 블랙바디에 블랙 색상의 시트로 포멀하고 젠틀한 모습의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추가 옵션 따로 들어가지 않아도 넘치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 오늘 차량, 자세한 차량 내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 전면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80의 디자인은 지금 보아도 너무나 고급스러운데요. 가장 안정적이고 호불호 없는 디자인으로서 제네시스 디에이치까지 합하면 장장 칠 년 동안 생산한 G80의 디자인은 명불허전인 것 같습니다. 전면에 static banding light로 코너링에 따라 자동으로 조사각 비추어지는 기능이 탑재된 멋진 헤드램프 살펴보실 수 있고요. 주간 주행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멋진 G80의 라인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놓치기 쉬운 전면 범퍼 하단에 보시면 쓸림이나 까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전면부 상태를 살펴보실 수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휀다부터 도어까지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는 깔끔한 측면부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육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적은 주행거리로 아직도 새 차의 느낌이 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차량 사고 부위인 앞 휀다 부분과 뒷부분을 살펴보시게 되면 너무나 깨끗합니다. 골격사고 없는 외판 단순 교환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교환 수리되어서 오히려 너무나 깔끔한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색이나 단차 전혀 없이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돌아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G80은 이 후면부 디자인이 너무나 멋있는데요. 강렬한 리어 램프로 중후한 느낌과 세련된 느낌이 강조되어서 더욱더 예쁜 것 같습니다. 뒷유리부터 트렁크 라인까지 이어지는 부분 역시 너무나 깔끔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트렁크 공간이 너무나 넓어서 G 팔십의 활용성을 더욱 높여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휠 및 타이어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옵션 십구 인치 휠은 세련됨이 더욱 느껴지는데요. 네 개의 휠 상태, 전차주의 얌전한 운전 습관을 엿볼 수 있는 깨끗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기스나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현재 앞뒤 전부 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기름만 넣고 주행하시면 되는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차량 적은 키로수답게 짱짱한 시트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제네시스에서 사용하는 고급 천연 가죽으로 오염, 이염의 강력한 내구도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약간의 주름은 보여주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조수석 살펴보시면 사람을 많이 태운 것 같지 않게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도 신차의 기운이 물씬 풍기는 이 열 가죽 상태입니다. 빤빤한 가죽과 시트의 꺼짐없이 탱탱하게 살아있는 시트 컨디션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 보실 때 이염이나 오염 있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오늘 차량은 놀라운 가죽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면 일 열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요추 각도까지 조절 가능한 전동 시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기판 확인해 보시면 오늘 차량 육만 킬로미터의 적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깔끔한 계기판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최신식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연동과 각종 주행 정보들 유리창으로 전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기능 확인 가능하고요. 하단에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널찍한 디스플레이로 오늘 차량 고급형 오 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성인식 전부 가능하고요. 무선 자동 업데이트 가능한 최신형 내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티맵, 카카오맵 연동되는 폰 프로젝션 사용 가능합니다. 또 원격 시동, 원격 공조 시스템 조절 가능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사용 가능해서 다가올 여름철, 겨울철 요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오늘 차량 선명한 surround view로 내 주변 지형 지물을 이렇게 전부 보여주니 주차감이 약간 떨어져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자체 공기청정 기능과 풀 오토 에어컨, 이산화탄소량 조절로 졸음운전 예방까지 가능한 스마트 공조 시스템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 무선 충전 시스템으로 불필요한 선정리 필요 없이 깔끔하게 충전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키는 보조키와 본키 전부 가지고 있고요. 요즘 이렇게 다이얼식이다 버튼식이다 여러가지 변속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기어봉이 있는 클래식한 전자식 변속기로 손이 애매하지 않게 안정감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조그 다이얼로 운전 중에 편리하게 내비게이션 조작까지 가능합니다. 일 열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까지 전부 고장난 부분 없이 깔끔하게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넓은 센터 콘솔 박스로 놀라운 활용도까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차량 이십 년식 개선형답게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 후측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후측방에서 갑자기 과속하는 차량들 위험하셨을 텐데 안심주행 가능합니다. 후진 중 뒤로 지나가는 차량 못 보고 후진하실 경우에도 자동 정지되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기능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 에이치디에이 기능으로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알뜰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부터 적용되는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자외선 차단과 강력한 단열 효과까지 느껴보실 수 있고요. 수동 sunshade가 적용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Armrest 리모컨 살펴보시게 되면 편리하게 리어 커튼 전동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리가 불편하시다면 편안하게 walk-in 시트 또한 활용해 보실 수 있어서 이렇게 안락한 뒷좌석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G80 안에 열일곱 개나 되는 강력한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음악 감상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마음카.
네, 이제는 정말 귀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G80 중에서도 개선되고 개선되어 나온 마지막 이십 년식 차량에 굉장히 준수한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까지 전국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딱 한 대 있는 오직 마음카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매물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차량 구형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최첨단 옵션, 반자율 주행부터 각종 운전자 편의 옵션, 거기다가 렉시콘 사운드까지 현재 신형으로 나오는 차량에 비해 떨어지는 옵션 전혀 없고요. 이렇게 매력적인 G80의 각지고 남성적인 매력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컨디션 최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신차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혹시나 차량에 문제가 생겨 블루핸즈에 입고를 하시더라도 백 원 한 장 나오지 않는 무상 보증 서비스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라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멋진 G80 가격은 이천구백오십만 원, 이천구백오십만 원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대한민국 최고급 세단 신형과 견주어도 전혀 빠지지 않는 옵션을 가진 오늘 G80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빠르게 연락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깨끗한 중고차, 하자없는 중고차 판매하는 마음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마음카에서 선별해서 올리는 꿀매물들 절대 놓치지 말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음카 사랑해주시는 이천 명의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